네, 코인 즐겨찾기의 코너 속의 코너 핫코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을 위해 가져온 코인은요, 지난주 mainnet 론칭을 한 플랫폼이죠. 이오스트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핫코인 지금 시작합니다. 네, 이오스트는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한계를 뛰어넘고자 등장한 삼 세대 플랫폼 블록체인으로 현재 시가총액 오십오 위에 올라 있습니다. 오 일 기준 약 칠 원에 거래되고 있네요. 제 개인적으로도 관심이 많은 코인 중 하나인데요. 이오스트는 어떤 특징이 있는 코인이냐? 바로 피오비죠. Proof of Believability. 피오비는 말 그대로 신뢰도입니다. 메커니즘을 활용하여 사용자와 개발자가 사용할 수 있는 가장 확장성이 뛰어난 분산 블록체인이란 거죠. 이렇게 잘난 코인인데요. 오늘은 이오스트의 mainnet에 대해 얘기해볼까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오스트는 이월 이십오일 mainnet을 런칭했습니다. Mainnet 이름은 이오스트 mainnet 올림푸스 버전 일 점 영입니다. 이오스트의 공식 커뮤니티 글을 좀 살펴보니까요. 지미 대표의 이 말이 눈에 띄었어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부터 이오스트는 이더리움, 이오스, 트론에 이어서 네 번째로 사용 가능한 퍼블릭 블록체인 플랫폼이 됩니다. 자신감이 정말 대단하죠? 십 일부터라고 돼 있으니 삼월 십일까지 투표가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미 대표가 또 강조했던 부분을 보면 이천십구 년 이오스트는 글로벌 커뮤니티 멤버들과 오백 개가 넘는 노드 파트너들의 지원을 받아 일억 명의 사용자를 수용하는 플랫폼으로 발전할 것이라고 했어요. 일억 명의 사용자, 현재 crypto 사용자가 일억 명이 될까 하는 궁금증이 드는데요. 앞으로 일반 유저들도 함께 사용할 수 있게 하겠다는 뜻이겠죠? 지미 대표의 말처럼 이렇게 된다면 정말 대단합니다. 업계 최고 수준의 블록체인 디앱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공급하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사용자들이 쉽게 이오스트 네트워크로 접근할 수 있도록 편리한 유아이 유엑스, 다방면의 비투비 파트너, 교육 프로그램 런칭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 블록체인의 mass adoption의 최전선에서 노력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이오스트 플랫폼에서 지원하게 될 게임 디앱도 간단히 살펴볼게요. 바로 이오스트 조이라는 게임인데요. 스네이크 형태로 줄줄이 몸집을 늘려가는 방식이에요. 지금 이거 보고 어 하시는 분들 최소 팔십 년대생이십니다. 이거 외에도 라이어 게임, 샌드박스 게임 등 top tier 디앱 개발팀과 다양한 게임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 게임을 좋아하는 저 같은 경우는 정말 기대가 되네요. 이오스트는 다양한 지갑 회사들과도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토큰포켓, 호보, 세크립토, 트러스트 월렛, 우와, 후오비 월렛과도 파트너십을 맺었네요. 이외에도 모나크, 매그넘 월렛 등이 이오스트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오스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이오스트가 어떤 dApp들을 내놓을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기대할게요, 이오스트. 오늘 불금이네요. 불금 잘 보내시고요. 이오스트도 여러분도 안녕!